다 그렸어요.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이제 다 그렸습니다. 이제 표시 제가 한번 해볼게요. 가공 범위를 한번 표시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할게요. 15mm까지 아예 그려버립시다. 뭐. 예, 나중에 뭐 10mm 더 한번 맞출 생각하고. 자, 여기서도 15mm 그리는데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방법론 여기 잘라 버리는 쪽에다 그냥 쓰라니까요. 이거 잘라 버릴 거 아니에요. 여기다 체크하라니까요. 센터. 카메라 비춰줄게. 예.
좋습니다.
잘 맞죠? 그러면 문제 없는 거예요. 잣대 대볼 것도 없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여기 두 군데만 그려주면 돼요. 중심, 여기 중심. 자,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다 가공 끝나고 마지막에 다른 부재 물매 깎을 때 여기 대패질 할 거 아니에요. 대패질, 대패질, 여기 대패질, 3면. 그 부분 표시한 겁니다. 그리고 대패질 하실 때 지금 제가 금무게로 마킹한 자리 있죠? 요 볼펜금이 있어도 관계없습니다. 이거 없애려고 애쓰지 마세요. 이게 사라지는 순간 어느 순간에 탁 먹어버리면은 이미 그 치수선을 벗어난 거예요. 이거 아련하게 남아 있어도 관계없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엣지 부분에 제가 먹 마킹한 거 잘 지켰습니다라는 이건 하나의 성의 표시예요. 다른 분 전에 가공한 거 한번 볼까요? 자, 제가 랜덤으로 한번 뽑아왔습니다. 누군가 가공을 했는데 가공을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보세요. 여기 볼펜금 남아있죠?
네.
여기 사라졌죠?
네.
여기쯤에 뭔가 있죠? 그러면 여기 치수가 이미 빠져버리거나 이미 더 깎이거나 한쪽으로 편심됐거나 그랬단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면의 얼굴이 여기가 지금 약간 다운돼 있어요. 이게 이 면보다 여기가 죽어 있다는 얘기예요.
음.
예, 이런 상황이 여기 이건 하나의 사례이고 다른 물매 깎을 때도 그렇습니다. 여기도 물매 보니까 어땠어요? 여기 연필금이 보이죠?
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확인을 하면서 물매 체크하면서 아, 연필금을 살렸더니 뭔가 약간 돌출된 맛이 있어. 잣대를 갖다 대면 이런 현상이 나올 수 있겠죠. 왜냐면 정확히 뭐 13mm 마킹을 해서 물매를 깎았더니 두 개를 가조립하고 대봤더니 자가 끄떡끄떡해요. 그랬다는 얘기, 더 깎을 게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조심조심 하면서 이 연필금 정리하면서 여기는 덜 깎아도 되고 여기 좀 뭔가 더 남아있죠. 이쪽을 대패질 한 번 더 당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마감을 깔끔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런 게 이제 요령이에요. 근데 정신없이 깎다 보면은 연필금 마킹을 해놨는데 이게 어느 순간에 날아갔는지도 모르고 막 정신없이 깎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더 깎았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물매선을 벗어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물매선을 벗어나 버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지금은 이제 물매를 덜 깎았으니까 여기 뭐가 잡히는 게 있죠. 손에 지금 걸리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건 더 깎을 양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리에 가조립해서 딱 걸트를 못 박기 전에 몇 번 맞춰볼 수 있죠. 맞춰보신 다음에 확인을 했더니 뭔가 손에 잡히는 게 있고 남은 게 있어요. 그럼 물매를 더 깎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제 물매를 가늠할 수 있는 잣대를 갖다 대봤더니 이게 물매의 끝점입니다. 영선이에요. 처마 끝선이에요. 이 선과 물매면이 일치가 되면은 우리 촉감적으로 맞으면은 물매 확인할 것도 없습니다. 이 면이 평면이라는 얘기예요. 일치감이 딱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물매를 덜 깎거나 더 깎거나 덜 깎아서 변수가 생기면 여기서 편차가 생긴다는 거예요. 가운데 뜨죠? 빛이 새죠? 이건 더 깎은 사례이고, 아직도 깎을 게 있다. 그러면 가운데서 걸리고 자가 끄덕끄덕합니다. 이렇게 자가 움직임이 있죠. 이렇다는 얘기는 여기 깎을 게 있다는 얘기예요. 이 자리는 변함이 없어요. 자기 자리는. 이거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는 못한다는 얘기죠. 얘 자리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매하고 얘하고는 별개 관계입니다. 여기서는. 자, 물매는 물매대로, 왜냐면 또 여기 B부재하고의 여기 접합되는 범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상부에서 만나지는 자기 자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서 만져봐도 알 수 있어요. 자, B부재하고 C2하고의 관계가 이 면이 고르게 돼 있다. 지금 보시기엔 어때요? 면이 평탄하고 잘 맞죠? 예. 그리고 여기에 D부재가 얹혀지지 않습니까? 여기 얹혀지잖아요. 얹혀지는데 물매를 덜 깎거나 어떤 내용물이 여기서 간섭을 받으면, 지금 사례 한번 볼까요? 지금 뭔가 밖에 보시기에 뭔가 가운데 살쪄 보이죠?
예.
살쪄 보이면 이 D부재가 여기에 걸트려 줘야 되는데 불편한 거예요. 얘한테 걸려서 여기 붙질 않아. 이게 달라붙질 않아. 망치로 못 박는다고 붙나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하고 B하고 관계에서 가조립을 해놓고 나서 조립을 해놓고요. 이렇게 이제 가조립을 해볼 거 아니에요. 가조립을 했을 때 손으로 감각으로 지금 보시기에도 뭔가 약간의 걸림이 있죠. 네, 그래서 이걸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아, 더 깎을 게 있구나. 살짝 요거 연필금 정도 내가 없애면 어느 정도 목표치에 도달하겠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면이 어쨌든 가지런히 돼야 지붕 두 개, 두 개, C1, C2 사이에 어떤 잣대를 갖다 대더라도 지붕 물매값이 일정하게 나온다. 그런 의미예요. 네, 그런 것들은 이제 여러 차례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그런 내용을 이제 아시게 됩니다. 자, 초반이니까 지금이니까 이제 약간 힘드시겠지만 몇 작품 몇 작품 하시다 보면 작품을 만들 때마다마다 그때마다 부분적으로 다 정리되면서 이제 확실한 이제 시험에 준비하시기 위한 그런 상태로 이제 최적화 돼가는 거예요, 이제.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고요. 자, 다 됐습니다. 이제 카메라 다 꺼주시고, 자, 수고했습니다. 자, 꺼주시고.